지극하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오늘 귀하고 거룩한 주일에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불러주셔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이 자리에 나올 때마다 거룩하신 성령님 함께 하셔서 저희 하늘빛교회의 모든 주의 백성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미 간의 대화를 통해 한반도에 평화의 바람이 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 북녘 땅에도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이 넘쳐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방선거를 통해 선출된 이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시고 건강하고 튼튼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하나의 썩어져가는 밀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빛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주의 백성들이 깨어 기도하는 성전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사용되어지는 구원의 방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고 고백한 시편 기자처럼 저희들도 늘 주님을 신뢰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의 말씀을 들고 서시는 주의 사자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한 시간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배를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찬양 대원들과 예배 봉사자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주님의 사랑이 이 시간 임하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